오늘 말씀은 느헤미야가 이 예루살렘 성벽 재건에 대해서 왕으로부터 허가를 받고 또 나중에 실제로 그것을 시찰하고 오는 부분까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시 통치자였던 페르시아 아닥사스다 왕으로부터 어떤 과정을 통해서 성벽 재건 허락을 받게 되는지, 그리고 또 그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이 어떠했는지, 그리고 또 방해는 무엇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교훈을 받기를 원합니다. 먼저 왕의 허락을 받는 시점이 어떤가 하면 1절 말씀에 제20년 니산월입니다. 니산월. 처음에 느헤미야가 여전히 예루살렘이 재건되지 못하고 불타있다라는 소식을 들은 시점이 기슬르월인데, 기슬르월과 니산월은 약 4개월의 차이가 있습니다. 4개월 만에 왕의 허락을 받은 것인데, 우리가 이것을 볼 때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있습니다. 왜 느헤미야는 4개월 동안 왕의 허락을 받지를 못했는가? 왜 4개월이 지난 시점에 왕의 허락을 받았는가 하는 것입니다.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당시 페르시아는 여러 개의 왕궁이 있었다고 합니다. 왕궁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군데가 있었고, 왕이 한 군데만 있는 것이 아니고 봄에는 바벨론, 여름에는 또 악메다, 그리고 수산궁, 이렇게 여러 군데를 옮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왕의 상황에 따라서, 계절에 따라서 옮겼기 때문에 이 느헤미야가 수산궁에 있었는데 수산궁에 있다가 왕을 만나는 그 시점까지 시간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느헤미야가 신하인데 신하가 왕에게 무엇을 요청하는 것 자체가 쉬운 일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날 대통령이 함께 모여서 외교하고 서로에 대한 요구를 하는 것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외교를 할 때에도 수개월간 이것을 공을 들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들에게 다가갈 것이고, 우리나라 상황은 어떻고 그 나라 상황은 어떤지, 우리가 무슨 요청을 하고 무슨 요청을 들어줄 것인지, 심지어 그 나라 대통령의 성향과 성격은 어떤지까지도 아주 세세하게 따지고 계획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각 나라의 대통령이 같은 위치에서 만나는 것도 이렇게 어려운데 신하가 왕에게 무엇을 요청한다는 것은 정말 쉬운 일이 아닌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느헤미야가 이 왕에게 요청할 기회가 주어지기까지 기도하면서 기다렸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느헤미야는 이 4개월 동안 무엇을 했겠습니까? 기도했습니다. 우리는 느헤미야가 우리가 2장을 보고 있는데요. 1장에서 소식을 듣고 기도를 하고 나서 한 번으로 그치지 않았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느헤미야가 한 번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기도를 했고 2장의 오늘 본문에 이르기까지 계속 기도를 합니다.
그 증거가 어디 나오는가 하면 오늘 본문 1절에 나오는 느헤미야의 얼굴의 수심에서 나옵니다. 느헤미야의 얼굴에 수심이 있다는 것을 왕이 먼저 알아봅니다. 4개월 동안 금식하기도 하고 기도하기도 하고 얼마나 걱정이 많이 됐겠습니까? 내 나라를 어떻게 세울 것인가? 어떻게 다시 회복하면 좋겠는가? 하나님의 뜻은 어디 있는가? 내가 도와줄 일은 무엇이 있겠는가? 근심하면서 기도했기 때문에 얼굴이 점점 수척해지고 얼굴에 근심이 묻어있는 것을 왕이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느헤미야가 지금까지 기도했다는 증거가 됩니다. 2절 말씀입니다. 왕이 내게 이르시되 내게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왕이 먼저 발견합니다. 그 얼굴에 근심이 있다는 것을. 근데 사실 신하가 왕 앞에 슬픈 얼굴을 하고 있다는 것은 사실 굉장히 두려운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감히 누가 왕 앞에 왕의 심기를 건드리겠습니까? 누가 감히 왕의 심기를 건드립니까? 우리가 에스더의 서에서도 볼 수 있듯이 왕후라 할지라도 왕의 심기를 건드리면 그 자리에서 폐위가 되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왕의 심기를 건드리면 그 자리에서 직위가 해저되거나 심하면 사형당할 수 있는 그런 일인데 그 앞에서 수심 가득한 얼굴을 보였다라는 것은 그냥 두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너무나 감사하게도 느헤미야가 왕의 은총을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왕이 정말 걱정하는 마음으로 물어봅니다. 무슨 일이 있느냐? 그러자 느헤미야가 대답합니다. 사실은 저희 조상들이 있는 묘실이 있는 고국에 이 나라가 불탔습니다. 황폐해져 있습니다. 그렇게 불탄 후로 재건되지 못하고 지금도 여전히 무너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얼굴에 수심이 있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듣자 왕이 묻습니다. 그러면 내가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느헤미야가 그동안 기도했다는 사실은 이 왕의 대화 속에서도 볼 수가 있는데 내가 무엇을 해주면 좋을까라는 말을 듣자마자 느헤미야가 바로 하는 행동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묵도입니다. 묵도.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이 묵도라는 것은 우리가 보통 기도할 때는 눈 감고 손을 모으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묵도라는 것은 기도 자세를 취하지 않고 눈을 뜬 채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성경에 잘 나오지 않는 표현인데 느헤미야가 이 묵도를 한 이유는 왕을 마주하고 있었기 때문이고 순간적으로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느헤미야가 이 묵도를 할 수 있었다는 것은 평소에 하나님과 교제가 교통이 있었다는 것이고 이 내용을 가지고 기도를 했기 때문에 순식간에 갑자기 눈을 뜨고서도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를 한 것입니다. 하나님, 제가 무엇을 구하면 좋겠습니까? 그리고 나서 이 느헤미야가 대답하는 내용들이 아주 마치 준비한 것이냐 아주 체계적으로 무엇이 필요한지, 그 기간이 어떤 기간이 필요하고, 그리고 공적인 조서가 필요하고, 그리고 어떤 재료가 필요한지 세세하게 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느헤미야가 준비하듯이 말할 수 있었던 이유는 평소에 그가 기도했기 때문이고, 기도하는 가운데 무엇이 필요한가라는 것을 생각 속으로 정리를 해놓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사용하시겠습니까? 하나님과의 교통이 있는 사람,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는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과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 그리고 평소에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사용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또한 기도 가운데 하나님과 마음을 알고 마음을 나누고 우리가 기도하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느헤미야는 평소에 기도했고 또 기도하는 가운데 왕의 은총을 얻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표면적으로는 왕의 은총이지만 사실은 이것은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이 함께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한번 천천히 읽어보시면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이 두 번이나 등장을 하는데 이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보게 되는 것은 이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이 있음과 동시에 이 느헤미야의 앞으로의 행적들을 방해하는 대적의 손길도 보게 되는데 바로 19절 나오는 산발랏과 도비야입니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세겜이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기고 우리를 비웃어 이르되 너희가 하는 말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하기로. 이 산발랏이라는 인물이 앞으로 등장합니다. 6장에도 나오고 12장에도 나오고 이 느헤미야 곳곳에 나오는데 등장할 때마다 무슨 일을 하는가 하면 훼방합니다. 방해합니다. 조롱하고 비웃고 심지어 물리적으로도 충격을 가해서 아주 집요하게 방해하는 인물이 산발랏이라는 인물입니다. 이 산발랏은 사실은 이 사마리아를 관할하던 총독인데 앞으로 유다의 총독이 될 느헤미야가 자신에게 위협이 되니까 조롱을 놓고 비아냥거리면서 네가 왜 재건을 하려고 하느냐, 페르시아 왕을 방해하려고 하느냐, 이렇게 비아냥거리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방해를 하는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우리에게 방해하는 대적의 공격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거의 공식이라고 하면 그렇겠지만은 거의 항상 등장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할 때마다 공격하는 대적의 손길이 있는데 이때 우리가 필요한 것은 바로 믿음과 인내입니다. 믿음과 인내. 대적이 나를 공격하겠지만은 그들이 나를 영원히 해할 수가 없다. 그들이 나를 넘어뜨릴 수가 없다. 그리고 결국엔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우리가 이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의 뜻을 믿고 인내하면서 묵묵히 우리의 갈 길을 걸어가는 것, 이것이 할 일입니다. 느헤미야도 그렇습니다. 정찰하기 하는 그 시점부터 와가지고 너가 여기 왜 왔느냐? 왕을 방해하려고 왔느냐? 너 왕 대적하려고 왔지? 처음에는 말로 하다가 나중에는 물리적으로 대적을 하기도 하는데 그 모든 과정 내내 느헤미야가 보이는 것은 믿음과 인내입니다. 너는 방해하지만 나는 끝까지 간다는 것입니다. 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내가 믿기 때문이고 하나님께서 이를 통해서 하실 일을 내가 알기 때문에 묵묵히 걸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도 방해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할 일은 믿고 인내하는 것입니다. 묵묵히 걸어가는 것. 하나님께서 믿음과 인내하는 자를 통해서 주님의 뜻을 이루실 텐데 우리가 그 뜻에 사용받는 자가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뜻을 깨달을 때 이것을 믿음으로 아멘하고 순종을 통해서 인내하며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을 알고 마음을 함께 나누면서 기도 가운데 쓰임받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뜻을 보여주실 때 우리가 믿음과 인내와 순종을 통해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개인적인 제목으로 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